김칫국 할게요. 예. 지금 다 미리 했는데요. 이렇게 대가리 있는 쪽을 김칫국에 넣으셔도 좋아요. 김칫국도 어, 맛있는 김치는 그냥 그 국물을 그냥 이용해서 끓이시는데, 이렇게 해서 풋고추, 다음고추도 좀 넣으시고 파도 좀 넣으시고, 예, 보세요. 빨았던 김치하고 양파하고 그리고 풋고추, 다음고추만 넣습니다. 그리고 국물도 이것도 좀 음, 빠뜩하게 여기다가 김치의 군내, 또 이제 여기 간을 갖다가 뭘로 하냐면 새우젓으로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군내를 빼기 위해서 생강을 좀 넣으십니다.
간을 새우젓으로 하나요?
네, 혼자 해장국 끓여 잡수기 힘들죠. 해장국을 하는데 된장이나 간장이나 소금으로 하면은 속이 아주 그냥 괴로워요. 새우에서 나오는 간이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조금만 넣으세요. 이렇게 끓을 때 이제 콩나물 넣으세요.
콩나물을 넣을까요?
또 뚜껑 덮으세요.
네.
보통들 무슨 뭐 콩나물은 비린내가 나니까 뚜껑 열고 한다 그러는데 비린내 더 나요. 콩나물까지 숨 죽이고 나면은 이렇게 해서, 그래서 한 번 더 끓은 다음에 요거를 갖다 십 분 정도 중불 이하로 놓고 넣으면은 김치 국물도 우러나고. 아까 새우 건더기만 넣었죠.
아, 지금 이제 국물만.
그 건더기에서 이렇게 간이 나오니까 그런 거고, 지금은 이렇게 하면은 하니까 국물을 나와요. 여기다가 김치 맛을 하려면은 국물을 넣으세요. 맛있는 김치 하실 적에는 김치를 그냥 쓸어 넣으세요. 그리고 이 김칫국을 맑은 장국으로 새우젓으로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했지만은요, 뱃속 시원할 때는 내장 뺀 멸치 있잖아요. 그걸 넣으면 더 시원해요. 구수하고.
전 지금 김치를 먹어서
아까하고 맛이 또 틀리죠.
완전 달라졌어요.
김칫국 먹는 요령이 양념간장을 했던 걸 그걸 먹을 때 끼얹어 가면서 먹.
김칫국에다요?
싱싱하게 끓여가지고 양념간장을 조금씩 쳐서 먹.
어,
밑간도 하시고 덧간을 하는 이유가
김칫국.
네.
간은 새우젓으로만 했고요.
음.
아, 맛이 끝내줍니다. 콩나물 베이스로 국물이 우러나서 아주 좋습니다.
음. 네, 새우젓만 해서 아주 묵은 김치도 오래된 것들 마치 폐품된 김치 그걸 빨아가지고 한 것 적에 네, 그걸 하면서 김치 국물을 갖다가 조금만 이용해서 넣어서 하셔도 좋고.
태풍된 김치.